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오늘은 월삭기도회, 십일월 월삭기도회 말씀으로 잠언의 말씀 준비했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오늘은, 오늘 말씀은 네 마음을 지키라는 제목으로 <clears throat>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지킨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나짜르라는 말을 단어를 쓰는데요. 이 나짜르라고 하는 말은 보호하다, 감시하다, 어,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철저하게 감시해서 보호한다는 거죠. 마음을 철저하게 감시해가지고 보호를 해놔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그냥 허술하게 놔두면 사람이 망한다. 마음은 허술하게 관리하면 안 되고 철저하게 보호하듯이 돌봐야 하는 것이 마음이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마음을 보호하되 주변을 철저하게 감시하면서 보호해야 된다. 마음의 주변을 철저하게 감시를 해야 마음이 온전히 지켜진다는 거죠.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두고 지켜야 되는 것이 마음이다. 지켜야 될 것이 많다는 걸 여기서 알 수 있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그러니까 지킬 것이 참 많다. 인생에서는 지킬 것이 참 많은데 그 지킬 것 중에서 제일 우선순위가 마음이다. 그 말씀입니다. 지켜야 하는 것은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죠. 건강도 지켜야 되죠. 재정도 지켜야 되죠. 가족도 지켜야 되죠. 친구도 나라도 민족도 환경도 다 지켜야 제대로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 중에 제일 먼저 마음을 지켜야 이러한 것들을 다 지켜낼 수가 있다는 거죠.
마음을 지켜야 다른 것들을 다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건강도 마음을 지켜야 건강도 지켜낼 수 있죠. 건강하려면 운동도 해야 되겠죠. 음식도 조절을 해야 되겠죠. 마음 먹지 않으면 음식도 아무거나 먹을 수 있고 운동도 그냥 했다 안 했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내가 마음을 먹고 이번에는 그렇게 하기로 했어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마음을 지켜야 다 지켜낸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 지키는 것은 생활에 있어서 하루에 있어서 제일 먼저 마음을 챙겨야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오늘 하루도 온전하게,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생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걸 아시는 거죠. 우리 인간은 마음을 지켜야 다 지킬 수가 있어요. 하와가 타락할 때, 아담이 타락할 때 마음을 못 지켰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마음에 딱 지키고 있으면 새기면서 그 말씀을 기억했다면 마음이 무너지지 않았죠. 왜 지켜야 하는가? 그러면 왜 지켜야 하는가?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죠. 생명의 근원, 산다, 살고 죽는 것, 사는 것, 사람이 사는 것, 마음을 지켜야 살 수 있고 마음을 못 지키면 사람도 죽을 수 있다. 물론 나중에는 이제 어, 연수가 차면 하나님 부르시면 마음하고는 상관없이 가야 되지만 그거 빼놓고는 하나님 부르시기 전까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사람이 삶을 유지하려면은 마음을 지켜야 된다. 마음을 놓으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마음 놓으면 안 돼 그러잖아요. 마음을 꽉 잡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생명의 근원은 생명의 출발점을 말합니다. 출발점은 출입문을 말하죠. 생명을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이 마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 수 있는 그 그것은 마음을 잘 잡아야 된다. 마음은 삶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좋은 마음을 가지면 삶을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면 영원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삼 장 삼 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마음판에 새기라. 목에다 매고 목에다 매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마음판에다가 새겨야 된다. 인자와 진리, 진리의 말씀을 네 마음판에 새겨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저절로 지켜지는 것 아닙니다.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힘을 써야 합니다. 마음에 말씀을 두시는 것이 그것이 지키는 바, 마, 그 방법의 첫 번째입니다. 말씀을 두고 우리가 새벽에 예배 드리고 그러면 마음이 딱 잡히잖아요. 내가 오늘 예배를 드렸으면 그 예배를 드리는 걸 기도하면서 말씀을 듣고 찬송하고 이런 것들이 하루를 다 유지할 수 있도록 하루에 대한 울타리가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말씀으로 마음을 파수하십시오. 여기에 살 길이 있습니다. 그러면 삶의 길이 새롭게 열립니다. 하루하루를 우리가 벗어나지 않고 어그러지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이제 금년도 두 달 남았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 끝까지 금년 한 해 마음 먹은 것 끝까지 지키려면 이번 달도 첫날부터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마음을 내가 말씀으로 말씀으로 마음에 새겨야겠구나. 그 처음 먹었던 마음, 그것도 지켜야 또 한 달을 유지할 수가 있죠. 내가 계획했던 것들, 이것들을 다시 돌아오면서 다시 새롭게 하잖아요. 그래, 이것은 내가 지금까지 해왔는데 남은 시간도 잘 지켜야겠구나 하고 이런 마음을 먹어야 되죠. 그냥 저절로 인생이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막 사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마음도 지키지 않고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산다. 막 사는 거잖아요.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것이 인생이 아니죠. 세상 사람들은 그걸 되게 멋있게 생각합니다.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걸 되게 멋있게 생각하죠? 안 그렇습니다. 살아보시니까 그렇잖아요. 그게 아니잖아요. 마음 가는 거, 사는 것. 젊은 사람들은 그걸 참 낭만이다, 멋있다 생각하고 그냥 느끼는 대로 말하고 느끼는 대로 행동하고 느끼는 대로 먹고 느끼는 대로 나 떠나고, 아, 그것을 아주 멋있다고 생각하지만 돌아보면 그것이 자기 인생을 무너지게 했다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에게 마음을 지켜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난다. 말씀으로 마음을 새기면서, 마음을 새기면서 한 달 동안도 저 여러분이 생명의 근원이 나는데 날마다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